컹컹입니다. 오랜만에 동영상을 찍고 오랜만에 든 채로 무너진 타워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킨 채로. 자, 근데 집중할 거여서 조용히, 조용히 할 때도 있습니다. 어, 잠깐만. 아, 이거 실수야. 실수가 왜 였다고 해서 일어나는 걸까요? 근데 어차피 게임 소리는 들리기 때문에 그 소리만 들으면 되겠습니다. 아까 사람 나갔는데? 아까 그 빨간 모자 그 사람? 빨리 깨야 돼요. 촬영 분량, 분량이 너무 많아서. 위 아니었나? 한 칸 더 가야 되나? 좀 그 대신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. 밖에 소리 때문에. 아이고. 갑자기 시끄러울 때 찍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아, 참. 여기에서 낙하! 하고 가고 회오리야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.
오늘 분량이 많이 늘어나겠는데. 근데 이천이십오 년이어서 이제부터 편집을 한다는 는, 가 너무 많이 내려왔는데 이제 집중할 거여서 조용히 할 겁니다. 소리 낼 때까지 시작! 왜 이렇게 안 되지? 이러다 말, 말 없이 할 수도 있겠는데. 아, 아, 어, 저, 아, 잠, 잠, 잠깐. 너무 많이 내려왔네. 근데 말을 해서 문제예요. 하, 말을 해서. 말 안 하면 진짜 잘하거든요. 말 없이 해볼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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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? 아이고, 잠깐만. 어떻게 내려. 와, 대충 말이야. 안 좋아. 오늘은 못 깰 것 같은데, 얍하면, 얍하면 다른 타워로 와지거나 다른 곳으로 가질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얍. 아우, 들어갈 때 왔네. 한모를 준비했습니다. 그냥 타워는, 타워는 안 하고, 그, 한, 항공, 한모 할게요.
저는 음, 일곱 시, 일곱 시까지 할 예정입니다. 그 시간대 말고요. 여기에서 아니 그냥 제가 그냥 안녕히 가세요 할 때까지 하자요. 첫 판부터 암살자 안 걸리겠죠? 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 보안관이나. 근데 첫 판에 걸리면 운 좋은 거 아닌가요? 저도 잘, 잘은 몰라요. 제발. 아, 시민은 왜 물건이 안 보이지? 기분 탓이 아닌데 영상에도 이렇게 올라갈 텐데. 어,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살인자가 활동을 뭐죠? 이 위로 못 올라가나? 타워를 올라가야 되나? 오? 뭐죠? 아니, 저 너무 렉 걸려요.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간 다음에 어? 아파트먼트 시도 시도 어, 제인 것 같, 제거가 아닌데 렉 걸려서 캐릭터들이 잘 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어, 어, 이제 고퀄리, 아니, 고퀄리 되자마자 죽이네. 마루랑 함께 가요.
여기 부분은 안 기다리게 했습니다. 이거 옆에 자꾸 안 지워가지고 여, 옆, 여기 옆에 뭐 보이거나 할 겁니다. 여기 옆에 지운 거 있거든요. 핸드폰으로 해서 원래 틀리지만 핸드폰으로 하기 때문에 옆에 못 뜹니다. 보안관 어디 갔지? 제 살인자 아니죠? 예? 총을 총을 지키고 있다고요? 점프 점프 뛰면은 죽네요. 제가 인벤토리가 안 좋은 거밖에 없어요. 크로질 삼십 칼, 수박바, 도성, 화려한 비, 물결, 휴일 두 개, 기본 모래 다섯 개, 아이비 육체 페블 두 개, 호박 두 개. 총은 칵테일, 하트 권총, 코코넛, 물결, 장식총, 기본, 모래 여섯 개, 카드. 스킬은 발자국, 똥폼, 한기. 제발 살인자라도 와. 자, 지금부터 반란을 시작하면 아니겠죠? 지금부터 시작하면은 살인자가 아니긴 해요. 그냥 백이십 초 되면 살인을 아니다. 백오십 초 정도 되면은 해보겠습니다.
일로 와. 어디 갔지? 자, 발견했고요. 여기! 한 명 더 있나요? 여기네요. 오케이. 이거 사진 한번 찍고. 이게 저죠. 그 다음에 보안관을 원합니다. 저는 보안관을 원해요. 제발. 오, 뭐죠? 이게 뭐죠? 제가 확률이 좋은 건가요? 와, 이 유튜브를 평생 남긴다. 어? 누구죠? 너니? 누구니? 나 아까 못 봤어.
칠 킬, 칠가이. 칠가이의 운을 밀어봅시다. 넌가? 너인 것 같은데? K하고, 아니, 얘 같은데? 난 딱 봐도 쟤 같은데? 일단 위에서 지켜봅시다. 혹시 모르겠요? 어? 제 따라가 봅시다. 아니, 아까비. 그 다음 게임으로. 자, 블레이드볼에 왔는데 시작한 다음에 바로 켰네. 나 능력 뭐였지? 질 아까 들어와서 안 떠. 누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? 저한테 온다. 저건 저한테 온다요. 아닌데? 아, 예? 이 렉이 걸려있는데? 아, 이제 들어가졌네. 이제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한 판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? 그냥 이제 끝내겠습니다. 아니, 한 판만 다시 할게요. 아, 네, 예, 어. 어, 뭐죠? 나, 일단, 한 판은 끝났으니까, 바이바이. 스킬 한번 보여볼게요. 별로 없어요, 저. 어, 콩바.